우리 러닝의 선두주자 박요한 목사님을 따라서 저도 러닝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 이게 이제 시작이라 계속 뛰기가 쉽지가 않네요. 거의 걷는 수준인데 그래도 열심히 운동해서 우리 사랑하는 박요한 목사님하고 같이 마라톤을 뛰는 그날까지 저도 한번 열심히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완주할 수 있는 그 러너로서의 마음가짐을 잘 지니고 해보겠습니다. 아, 강화도의 바닷길에 또 좋은 러닝 코스가 있어서 아, 멋진 바다도 보고 러닝도 하면서 팔십 대가 돼도 열심히 주님을 위해 춤출 수 있도록 음, 그 춤추는 목사로 죽기 전까지 잘 사역하다 갈 수 있도록 체력 관리 진짜 잘 해야 될 때니까, 말도 안 돼, 잘 해야 될 때니까 열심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너무 날이 더울 때 나왔어요. 아, 내일부터는 좀 일찍 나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와, 여기 진짜 이쪽 길은 처음 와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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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막길 겁나 힘듭니다. 아, 아, 박요한 목사, 야, 대단하다. 이걸 매일 뛴다고? 와, 대단하다. 리스펙! 리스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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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요한 resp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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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킬로미터 도착입니다. 아, 딱 전망대네요. 아, 좋다. 아, 전망 멋지죠? 강화도 어서 오시겨. 어, 군함이다. 다시 돌아갑니다. 자, 어, 포토존 있네요. 포토존. 자, 포토존에서 사진 한 장. 하나, 둘, 셋. 어, 날아다녀 좋겠다. 아, 어, 잘 난다. 좋겠다. 아, 그래, 나도 언젠가 살 쫙 빼고 운동하면, 아, 예전처럼 날아다닐 수 있을 거야. 이십 대 때처럼. 대한민국 오십 대들 화이팅! 후포항, 추억이 모이는 항구. 아, 추억, 그치. 엄청 추억되겠다. 야, 왔습니다. 우리의 애마 카니발이, 우리 카니발이. 얘를 폭풍으로 줘야 되겠다. 폭풍이, 바람이, 폭풍이. 아, 우리 폭풍이한테 왔습니다. 와, 아, 진짜 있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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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십 킬로미터 그래도 완주했습니다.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트레이닝 일 일차 성공!